안녕하십니까, 최성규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불안에 대해서, 에너지와 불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대로 에너지가 없는 것만으로도 불안을 느낄 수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예를 들기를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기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10km 이상의 주유소를 가려면 아직 10km 이상 남았다 라고 생각할 때 에너지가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조마조마한 마음, 그것이 불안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죠. 심리적인 에너지가 많다면 그런 불안을 전혀 느끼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쵸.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한 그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하자면, 차의 기름 탱크에 기름이 꽉 차 있으면 기름이 다 떨어질까봐 불안하거나 초조하지 않겠죠. 근데 거의 바닥이 났는데 고속도로 상이고 아직까지 휴게소가 나오려면 멀었고 이럴 때야말로 정말 조마조마하고 불안하고 초조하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 그것이 심리적인 에너지에 적용이 됐을 때 느끼는 감정이 바로 불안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타입에는 조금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타입에 따라서 불안 증상에 또는 불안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병의 갈래가 나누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예기 불안인데, 그 예기 불안이라는 것 자체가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10km 남았어요. 근데 계산을 해보니 아슬아슬하게 10km를 갈 수 있는 양의 기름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전방 한 2km 앞에 언덕이 있는 게 생각난 거예요.
그 언덕을 오르려면 아무래도 평지에서보다는 기름 소모가 심하겠죠. 그러니까 그 언덕을 넘어야 되는데 거기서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어떡하지? 기름을 다 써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예기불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과 비슷하게 심리적인 에너지가 소모되는 과정이 예측이 될 때, 근데 그 소모가 되면서 내가 에너지가 바닥이 나면 나을 정도로 에너지가 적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에너지가 적음과 동시에 그 적은 에너지가 에너지 절벽으로 다 소모될 가능성이 있을 때 불안해진다. 그게 예기불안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더 진행을 하다가 아직까지 이제 기름이 남아있는 상태겠죠. 그렇게 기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가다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마침내 주유소가 보여요. 근데 한 1km는 남았죠. 한 900, 800, 700m 남았는데 거기서 기름이 딱 떨어진 거예요. 더 이상 못 가죠. 만약에 그 길이 내리막길이어서 기름이 없어도 쭉 내려갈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전혀 그런 중력의 도움을 못 받고 가만히 서서 에너지, 기름이 다 떨어진 상태에 멈췄을 때, 그 멈출 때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아, 이젠 죽었구나. 끌고 가야 되니까. 차를 혼자서 끌고 가던가 아니면 전화를 해서 레카차를 부르던가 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까지 조마조마하면서 툭 끊어지는 느낌이 드는 게 그게 바로 제가 얘기하는 공황장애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어요. 조마조마하던 게 마침내 닥쳤을 때, 그게 실현이 됐을 때, 그때 에너지가 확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는 그것을 공황장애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유형의 이제 불안장애들을 보면 범불안장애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강박장애가 있잖아요. 이 범불안장애하고 강박장애는 좀 특이해요. 불안은 깔려 있는데 나는 이제 그것을 에너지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범불안장애는 정말 생길 것 같지 않은 과도한 불안을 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심한 경우에는 건물이 무너지면 어떡해요? 라고 하면서 불안해 하시는 분도 있고요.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해? 이런 식의 정말 말이 안 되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불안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범불안장애라고 얘기하는데, 물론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분들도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고요. <clears throat> 범불안장애 같은 경우에는 범불안장애하고 강박장애하고 그 기전이 저는 같다고 생각하는데, 범불안장애는 너무 에너지가 없이 너무 불안하고 힘드니까 스스로 그 에너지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에너지가 들어올 데가 없는데 어떻게 만드느냐? 그거야말로 참 기발한 방법인데, 전혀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비현실적인 걱정을 하는 거예요. 왜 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받고 안도하기 위해서예요. 그렇게 비현실적이고 과도한 걱정을 하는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계속 확인하고 자기한테 계속 질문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걱정이 맞는지 확인하려고 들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말하겠죠. 아니라고 얘기해요. 아니죠? 아닌 건 맞죠? 아, 그렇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하면서 안도하게 되는데 그 안도감이 본인한테는 에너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이 꼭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정말 이상한 종류의 말도 안 되는 걱정을 자기 스스로 해놓고, 예를 들어 어떤 걸까요? 외계인이 쳐들어와 가지고 지금 우리 집을 다 박살내면 어떡하지? 사람들 다 죽이면 어떡하지? 이런 황당한 질문을 해놓고 그런 불안을 자기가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답을 하죠. 아, 그럴 리가 없지. 외계인이 어딨어. 그러면서 스스로 안도하게 된다는 거죠.
그 잠시 잠깐의 안도를 통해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깔려있던 불안을 그 안도로 살짝 잠재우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가지고 이 범불안장애나 그다음에 강박장애를 이렇게 보다 보면 그게 왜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게 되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알 수 있게 돼요. 에너지의 측면으로 봐야 그 이상한 행동과 생각들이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강박장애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내가 문을 잠그고 왔어요. 본인도 기억해요. 그런데도 문이 열려 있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불안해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가스불을 끄고 왔지? 분명히 껐거든요. 본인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시 가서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불안해서. 그것 역시도 결국 아까 얘기했던 에너지로 접근을 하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말이 안 되잖아요. 분명히 자기는 경험을 했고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의문을 부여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내 불안이 마치 그런 말도 안 되는 걱정 때문에 전부 다 생긴 거라고 치부를 하고 나서 그 문제의 원인을 가서 직접 확인을 하는 거예요. 문이 잠겨 있네. 그러면서 안도를 하면서 에너지를 얻고 그러면서 불안이 감소하는 것을 본인이 느끼는 거예요. 잠시 잠깐. 원래 불안한 것은 에너지가 없었어요. 에너지가 워낙 바닥이어서 불안한 거고 그 불안을 잠시 속이기 위해서 더 막대한 양의 불안을 줬다가 감소시키면서 안도를 얻고 그러면서 지금 잠시는 아주 잠깐은 불안한 것을 잊겠다라는 의도로 이런 허무맹랑한 사고를 하면서 불안해한다라는 거죠. 네. 좀 이 뒷얘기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